지난 1999년 건립된 상인고가도로를 철거하자는 주장이 제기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건립 당시만 해도 만성적인 교통난을 해소해 줄 걸로 기대를 모았지만 26년이 지난 지금은 오히려 교통체증을 유발하고 또 주변 상권을 침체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상인네거리 지상을 남북으로 연결하는 상인고가도로. 상인네거리 일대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 1999년 4월 정부가 상인동 지하철 공사장 폭발 사고 위로금 200억 원을 출연해 건립한 입체형 도로입니다. 개통 이후 교차로 주변 교통 정체를 해소하는 역할을 묵묵히 수행해왔지만 2013년 앞산터널 개통 이후부터 차량이 몰리면서 혼잡 구간이라는 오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출퇴근 시간대마다 교통지옥을 방불케 하더니 개통한 지 26년이 지난 지금은 상인 고가도로가 이 일대 교통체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습니다. 이 정체 현상이 주변 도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달서구 의회가 나서 상인 고가도로에 대한 문제점을 꾸준히 제기했습니다.
고가도로는 한산한 반면 고가도로 아래 양쪽 2차선 도로는 하루 종일 정체로 인해 화재 진압의 초기 대응을 위한 소방차와 응급 환자를 이송하는 구급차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비켜줄 공간이 없어 골든타임을 놓쳐 소중한 생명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상인 고가도로가 앞산순환도로와 신천대로를 잇는 관문도로 역할을 하면서 상인 네거리 주변의 차량 정체는 날이 갈수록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상인 고가도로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줄지어 들어서면서 교통체증을 가중시켰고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소음과 분진으로 삶의 터전을 위협받고 있기도 합니다. 이에 달서구에는 이제는 상인 고가도로 철거를 논의해야 할 때라며 상인 고가도로를 계속 존치시킨다면 오랜 시간 구조적인 문제로 남아 지역개발과 상권 활성화에 막대한 시간과 예산을 낭비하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2024년부터 인근 학교 이전이 공론화되면서 학교가 이전이 가시화될 경우 상인 네거리에 이르는 도시혁신 프로젝트와 함께 장애물을 철거해야 합니다.
상인 고가도로와 멀지 않은 상화로는 입체화 사업을 통해 교통정책의 패러다임을 다시 써내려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달서구에는 상화로 입차로 사업과 발맞춰 노후화된 상인 고가도로를 철거한다면 이 일대 교통정책의 마지막 퍼즐을 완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있는 우리 여기 웃음이 있다 하나로 있다 채널 BTV.